여권 대선 주자 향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석방, 그리고 그 이후에 만일 뭐 확정적이라고 보는데 탄핵이 되고 그러면 여권 주자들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 또 지금 여권 주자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있나 이걸 볼 텐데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오늘은 좀 따져보도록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부합니까?
해부,
해부 들어가요?
해부.
해부.
좋아요.
음, 일단 한동훈 대표 전 대표 모습부터 볼까? 어제 조계종 총무원 진우스님을 예방을 했습니다. 저 밑에 사진에 좀 나오고요. 어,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 석방 이후에 탄핵 찬성파였던 탄핵 찬성의 대표주자죠. 한동훈 전 대표가 조금은 위축되고 활동을 좀 줄이나 했는데 최근 다시 활동을 늘렸어요. 조계종 총무원장을 만났고요. 대신 이제 거기서 진우스님은 한 계엄에 대해서 한동훈 전 대표도 당시 당대표로서 어, 그런 부분의 책임은 표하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한동훈 당대표 지금 활동을 계속 좀 적극적으로 하기로 한 거죠. 더 이상 늦춰질 수 없다.
오늘 대구도 가잖아요.
대구도 가고. 아, 대구. 그렇죠. 오늘 대구에 간 것들을 좀 반응을 봐야 되는데 이따 오후에 가죠.
네.
오, 그 경호 잘해야 되겠네요.
오후에. 음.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음.
대학을 가기 때문에 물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더라고요. 뭐 어디 가서 뭐 무슨 문을 뭐 어떻게 한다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부산에서도 그랬거든요. 부산 북콘서트 할 때 바로 북콘서트 하는 그 건물 앞에는 지지 시위가 있었고 이제 점거를 한 거죠.
예. 음. 음.
바로 옆에 이제 한동훈 대표 반대하는 탄핵 반대 시위가 있었는데 그냥 사라지더라고요.
음.
그냥
아, 사라진다는 거는 그 한동훈 반대하시는 분들이.
제풀에 그냥 빠져버렸어요. 그, 예, 이쪽이 세니까 그냥 없어졌어요.
예. 원래 이제 지난 총선 때나 비대위원장 때 인기도 많았지만 부산에서, 근데 지금은 그 정도가 아니어도 그래도 매 이른바 보수의 터전 대구에서도 큰 반발은 없을 거라고 보신 거죠.
음, 부산에서.
반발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뭐, 예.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정말 막 곡괭이 들고 와서 어떻게 할 거라고 보는 건지 회초리 들고 와서 할 건지 이제 이 강도를 저는 보고 싶은 건데, 음, 봐야죠.
어, 어, 음,
예, 봐야죠.
음, 봐야 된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메시지는 한동훈 대표의 메시지는 윤석열 대통령 석방된 뒤에 뭐 건강 챙기셔라 요 정도 메시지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탄핵 찬성, 뭐 계엄에 대한 반대 이런 것들에서는 크게 변하는 건 좀 없긴 한 것 같아요. 그거는 내부적으로 좀 회의를 했습니까?
어떤 게요?
메시지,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의 상황에 대한 메시지를 어떻게 될 거냐. 사실은 극우 목소리가 너무 높기 때문에 극우 투뿔.
그러니까 지금은 그 지금까지 계속 그 일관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냥 계엄과 관련해서 어, 당시에 당대표로 있었던 상황 그걸 피하지 않고 어, 국민께 송구하다, 죄송하다, 잘했으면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이걸 반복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조계종원 가서도 어, 똑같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한 거죠.
음. 음.
거기 그거를 비껴갈 수는 없잖아요.
음.
당사자니까.
당사자니까.
저는 당사자로 보거든요.
음.
예.
알겠습니다.
근데 조계종 지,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표님.
예.
진우 스님이 이런 말하는 게 과연 적절한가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어, 어떤 말이요?
그러니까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게 탄핵을 반대하는 입장으로 읽혀지거든요.
음.
탄핵 반대?
네.
아,
그렇게 읽,
그거는 좀 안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오셔서 용감한 시기로 기사는 안 될 것 같아 때문에.
그렇게 읽혀져요. 응?
어, 어디가 그렇게
어디가 그렇게 얘기해요?
국민께 진심으로 참회해라. 책임 있지 않냐. 그러면은 한동훈 대표가 했던 게 탄핵 찬성하고 비상계엄 해제하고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가만히 있었어야 되느냐. 그러니까 당신 때문에 탄핵이 됐으니까 그렇게 국민들이 불편해하니까 참회해라.
아,
이런 식으로 논리 전개가 안 돼요?
고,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기사를 보고 계엄에, 계엄을 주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계엄도 포함된 얘기라면
계엄하고 한동훈 대표 무슨 책임이 있나 그것도 잘 모르겠네.
근데 이제 어쨌든 당을, 당과 국가를 집권 여당의 대표였기 때문에 그렇죠.
원론적인 거예요?
원론적인 입장에서.
그래도 저는
그다음에 이제 진우 스님이 한 얘기가 그 부분도 있거든요. 내공을 쌓는 게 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어, 당대표일 때 책임의 문제 그런 부분에서 좀 뒤에 나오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얘기도 한 바가 있는데.
제가 우리 용산객잔 오신 분들한테 조금 털면 사십오 분을 독대를 했어요.
음.
어,
그 독대한 상황을 제가 좀 들었는데 굉장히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대요. 이게 나오기는 이렇게 나왔는데, 예, 그 외에 상당히 부드러운 얘기를 많이 하셨다.
음, 예, 음, 그 외에 많이 하셨다.
한 대표에 대해서 두 분이 대화하는 과정에
음, 음,
이 메시지는 그러면 진우 스님이 낸 거예요?
사십오 분.
아니면 한동훈 대표 측에서 낸 거예요?
그 스케치할 때 이 얘기가 있었잖아요.
음,
처음에.
스케치할 때?
처음에.
처음에 공개할 때.
음, 공개회의 때.
예.
근데 제가 봐서는 어, 한동훈 전 대표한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와, 종교 지도자들이 이러면 되나?
종교.
음,
진우 스님은 국민께 진심으로 참회하는 마음으로 좀 무게감 있는 어떤 메시지들을 내라.
예,
책임론을 좀 확실하게 내라. 물국필반이라고 했잖아요.
음,
물국필반. 모든 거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음,
결국엔 지금 윤석열 대통령 정부의 한동훈 전 대표도 한 축을 담당했었잖아요.
음,
그런 의미에서 책임감을 느끼고 좀, 좀 진심 어린 책임의 메시지를 하고, 저는 이제 주목했던 건 총무부장인 성화 스님.
예,
성화 스님이 제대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음.
좀 속된 말로 성화를 내셨던데, 어 마리아, 정치 초년병이 나는 나,
뭐라고 했어요?
아, 그걸 그 스님이 이야기했어.
에, 나라를 그 맡기면 아주 그냥 아이 나라가 엉망이 되는 것 같아. 윤석열을 봐. 그래서 나는 어떤 예, 특정 분야에서 인기를 좀 끌었다고 정치인 내공도 없이 와서 정치를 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셨어요? 그럼 넌 아니야 이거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게 말하는 죽비 같은 거죠. 일침이죠. 당신은 아직 한동훈 전 대표한테 준비가 안 된 초보자야.
그러니까 조금 더 내공을 쌓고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조언 같은 얘기를 한 것인데, 그때 제가 영상을 봤을 때는 한동훈 대표 얼굴이 진우 스님 때는 그냥 뭐 이렇게 좀 겸허하게 책임을 통감한다고 했다가 성화 스님 얘기에는 조금 낯빛이 조금 당황하는, 그걸 좀 엿볼 수 있었다. 근데 뭐 정치인들이 그런 쓴소리를 듣고 또 성찰하고 뭐 생각을 하겠죠.
음. 그렇죠. 음. 저도 그런 얘기를 이제 저기 시사인에서도 많이 하고 음. 더 내공을 쌓는 게 중요하다.
우리는 당연히 그게 직업이니까 해야 되는데 나는 종교 지도자분들은 나라가 어렵고 국민들 힘들어하시니까 한동훈 대표도 국민을 위해서 정치 잘해주기 바랍니다.
음.
이런 원론적인 메시지를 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원장은 원론적인 얘기를 했는데
이게 어떻게 원론적인 얘기예요?
이 정도면 원론적인 얘기 아니에요?
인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 아니
알았어.
왜냐면 한동훈 전 대표가 본인이 책임을 느낀다고 먼저 얘기를 했거든요.
저기 천주교도 다 내는데 뭐. 음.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화답을 하면서 국민께 진심으로 참여를 해야 되지 않냐라고 한 거고, 저는 사실 진우 저 원장께서는 그냥 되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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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고만 오피셜한 얘기였으면 성화 스님 얘기 총무부장이 딱 일침을 날리더라고요.
음. 음.
그거는 좀 달게 들을 여지가 있다.
좋아요? 좋아요?
예?
<laughs> 좋아요?
예.
아이, 소장도 이제 종교 지도자가 되셨잖아요.
좋으면 좋아요를 누르세요.
그렇죠.
민간 신앙에. <laughs>
<laughs>
네, 샤먼 드럼통 장성,
그거는 보통,
드럼통.
장성철님께서
그거는 보통 우리 앞에다가 세 글자를 붙이잖아.
뭘?
음.
사이비, 종교, <laughs> 이렇게 무속, 뭐 이렇게 샤먼 이런 거는 저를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아, 아니, 아니 그 얘기는 아니고 이제 그쪽에 정통하시다고.
제가
정통하다는 얘기는 뭐 나쁘진 않잖아요.
아는 분들을 아는 분들이 좀 많죠.
근데 드럼통이라고 불러주는 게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드럼통.
어, 드럼통.
근데 말이 씨가 돼.
음.
그런가?
어.
알겠습니다. 앞서 이제 댓글에 어떤 분이 이재명 대표가 진우 스님을 만났을 때 진우 스님 한 얘기도 좀 언급을 해줘라 라고 했는데 어, 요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월 이십삼일 날 만났는데 진우 스님은 정치하는 분들이 반대를 이기자고 하면 계속 분쟁이 된다며 반대하는 분들에게 오히려 더 다가가서 진심으로 하는 것이야말로 정치 지도자 덕장으로서의 행보다.
그렇지. 그거 진짜 좋으신 말씀이잖아요. 그런 말씀 하셔야 된다니까.
그렇죠. 두 분이 악수하세요.
아, 화장실 손 안 씻혀가지고. 아, <laughs>
씻었어. 아 근데 저도 진우 스님이 얘기했던 이 얘기는 제가 줄곧 이재명
그 얘기는 아주 좋아요. 정말.
우리는 네, 맞아요.
대표한테 요구했던 겁니다. 반대를 껴안고 다양성을 껴안아만 민주당이 민주당다워져서 국민의 사랑받는다.
그렇죠. 원래 민주주의의 기본이 다양성의 인정이에요.
인정해야죠.
다양성을 존중하는.
그렇습니다.
맞아요.
왜냐면 어, 니는 그게 좋아?
그럼요.
오케이. 네가 네 세상은 네가 주인이니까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이게 다양성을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맞아요.
음, 맞습니다.
민주주의가.
정당도 순혈주의는 안 돼. 그러니까 정당에서 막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지 않으면 너 나가!
음,
막 이렇게 쫓아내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김, 김상옥 의원 같은 게 지금 막 이렇게 집단적으로 왕따 당하잖아요.
민주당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건 뭐 옳지 않은 행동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보고 있잖아요. 본인 외에는 인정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다양성을. 아니 그러니까 독단적인 운영, 그러니까 집단지성을 말살하고 본인의 말이 곧 법이다.
예.
이렇게 하는 것들은 옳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반면 교사 삼아서 이렇게 정치를 해야 된다.
한동훈 대표 호불호나 지지 여부를 떠나가지고 한동훈 대표가 십이월 삼일 날 밤에 그런 용기 있는 결정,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은요, 국민의힘은 그냥 다 기둥이 확 무너졌어요. 지금 그거 하나로 지금 버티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런데 그거를 한동훈 대표나 한동훈 계 의원들을 자꾸 당에서 배척하려고 그러고 난 쟤네들 포기했어 막 이런 식의 얘기하는 게 맞지 않아요.
음. 맞지 않다.
저
순혈주의는 망해요.
일단 뭐 저희가 한동훈 전 대표 얘기를 했으니까 평-, 거의 평가를 해줘.
네네네.
앞으로 이제 윤 대통령이 만약 탄핵된 뒤에, 어, 만약 쓰면 저희 이제 진행하다 보니까 진행하다 보니까 자꾸 그런 단어를 쓰게 되는데 탄핵이 돼요.
네. 만약에 아니라 탄핵이 되는데, 예, 예, 탄핵이 돼요. 예, 예, 탄핵이 돼요.
그냥 그냥 합시다.
예, 예, 예.
유튜브인데 뭐 탄핵이 돼요 이제. 그러면은 그다음에 뭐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제가 아까 김문수 장관에 대한 연기처럼 살린다는 근거가 뭐냐라는 게 그거예요.
한동훈 대표. 음, 음,
왜냐면은 지도부 자체도 지금 벌써 승복 얘기를 권성동 원내대표가 하면서 일단은 한 발을 딱 뒤로 뺐거든요.
예,
인용되는 순간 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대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자유통일당에 물든 국민의힘으로서는 대선 치러봤자 백전백패입니다.
음,
물론 본인들 스스로 보, 보수의 기치를 들고 해도 백전 한 구십 회는 할 거예요.
예,
뭐 그 정도는 해줘야죠. 근데 지금 제가 봐서는 김문수 장관은 결국엔 자유통일당 보전이기 때문에 인용이 되는 순간 빠져요.
음.
그냥 한, 한 곳으로 자유통일당 지지층만 있고 나머지 큰 범위는 제가 봐서는 한동훈 전 대표 쪽으로 많이 쏠릴 가능성이 크다.
요거를 이제 권성동, 권영세 이 두 분이 잘해야 돼요.
음.
탄핵된 다음에 이 두 분이 선을 잘 그으면 잘하면 변침이 가능하고, 근데 이 두 분이 계속 휘말리면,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차담에 가서 욕만 대통령한테 뒤지게 먹고 레이저만 쏘고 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승복한다 이렇게 대놓고 얘기한 거 보니까 마음은 정한 것 같아요. 이제 탄핵 인용이 되면 윤은 선긋기로. 제가 볼 땐 그러는데 좀 그런 분위기죠.
맞습니다. 예, 지도부가 굉장히 좀 어렵지만 저는 중심 잘 잡고 있다고 평가하고 싶어요.
음, 음.
그, 그러기가 어렵거든요.
양다리 딱 걸쳐가지고, 음,
그, 오늘도 뭐 기사 나왔지만 두 분이 너무 괴로워서 뭐 한 분은 입술 다 터지고 문자 너무 많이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 상황에서도 그래도 저는 잘 하고 계시다고 보고, 어, 이 분위기에서 이제 탄핵 인용됐을 때 상황, 그 한 혼란스러운 삼, 사일 거기만 잘 버티면 어, 어느 정도는 저는 수습이 될 거라고 봐요.
음, 음, 예, 음, 수지 될 거다.
그래서 아까 윤상현 김민전 의원 정도면 좀 더 튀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있고, 김나 두 분은 조금 다를 거다.
음, 음, 안쪽으로 들어올 거다.
그걸 우리가 중심적으로 보자는 얘기예요.
봐야 된다.
수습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입 다물고 가만히 계셔야 돼요.
아니, 무시를 해야 돼요. 이분 어차피 그분은 안다더라.
무시가 안 돼요.
안 남을 거예요.
무시가 안 돼.
예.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강력한 지지층이 있잖아요.
음,
그 사람들의 행동력까지 있다고요.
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당원이 많이 많아요.
음,
그러면 현실적으로 국민의힘 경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눈빛, 말할 단어 하나, 그리고 누구 만나고 안 만나고 이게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니까요.
눈빛. 음, 음.
그러면 당에서 막 이렇게 끌어올려도 갑자기 또 푹 꺼지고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한동훈 전 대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한동훈 전 대표의 영향 또 지금 행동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되면 뭐 기정사실이잖아요, 우리끼리. 근데 그러면 분명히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는 상당히 비판적인, 왜냐하면 여당 인사 중엔 유일하게 체포하라고 했잖아요. 그런 메시지도 낼 것 같아요. 그럼 영향을 받을까? 지금 말씀으로는 영향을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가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때 되면 전직 대통령이잖아요.
음, 음. 예.
전직 대통령으로서 국민의힘과 보수파를 위해서 마지막 선물로 제발 대선 후보 경선과 대선에는 등장하지 마셔라.
음.
근데 지난번 작년에 총선 때 본인이 그냥 못 참고 막 그냥 휘짓고 다녔잖아요.
닥치고 계셔라. 그러니까. 예.
근데 우리가 관광했는데 입은 안 다물 건데 휘짓고 못 다닐 거예요.
음.
왜요?
왜? 김건희 때문에.
아, 그리고 구속돼, 구속.
본 어, 구속도 다시 되지만 김건희 여사 건은 인용이 되는 순간 본물 터지듯이 지금 나올 겁니다.
많아.
검찰에서도 김건희 여사 막아놨던 거 도이치부터 뭐 공천 개입 뭐 그동안 수사했던 인사 개입 싹 나와요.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회집고 딱 다니려다 어 이거 그때부터는요. 이제 집안이나 잘 단속하지 어디서 지금 이렇게 뭐 내란에 대한 애국 타령하고 반국가 세력 어우 저는 사라진다고 봐요.
그게 합리적이고 상식적인데 오히려 더 저는 야, 씨, 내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나 진짜 죽이려고 그럴 것 같은데 나 진짜 더 적극적으로 해야지.
어.
나를 위해서 싸워라! 그러지 않을까?
싸우라 하는데 아무도 안, 안
안 돼, 안 돼. 그거,
안 싸워?
가면은
그거 그러기가 어려울 겁니다.
어려워요?
그 윤 대통령이 기본적으로 이제 사저로 가시게 되고 경호 범위가 축소되고 이제 되게 계실 텐데, 일단 재판받는 몸이고 김건희 여사 말씀 잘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소환 조사라든지 이런 게 이제 될 거예요, 아마.
네. 음.
검찰이 어떻게 그걸 안 하겠어요.
바로 하죠.
그 준비를 해야 되는데 대선판에서 본인이 출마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누구를 어, 밀어서 그분이 당선되게 해서 뭔가 본인을 위한 행동을 하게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예.
거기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쉽지가 않다. 음.
그리고 전직 대통령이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음.
뭐 별,
음.
바람이 아닙니까 혹시? 개입하기 시작하면 한동훈 대표에게 불리하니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희망과 바람.
아니 그게 윤 대통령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꼭 불리하다고 보지도 않아요.
오.
저는 그 윤 대통령을, 아, 이 표현이 참 그런데 맹종하시는 분들의 포, 그 비율이 어느 정도냐를 늘 고민을 합니다.
음. 음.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
많지 않다. 음.
음.
그 지금 광장의 열기라고 우리가 얘기하지만 그렇게 그 강렬하게 본인 의사를 표시하는 분의 비율이 어떠냐.
그건 맞죠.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음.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뭐 책 막 사인 받으시고 여러 많은 분들이 따라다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과연 얼마나 되느냐. 그건 냉정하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봐야 되는 거지. 야, 이 정도니까 야, 여기 막 몇백 명이 막 와가지고 저 난린데, 야, 대단한데. 물론 대단한데 전체적 전국 범위로 볼 때 어느 정도냐를 볼 때는 냉정한 평가를 서로 해야 되는 거예요. 윤 대통령에 대해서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저도 뭐 예를 들어 한동훈 대표의 아주 적극적인 팬덤이 한 십만 명 정도가 있고 좀 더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래도 그중은 한 전 대표가 낫겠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이제 딱 배후에 또 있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막 광장에 나서 막 소리 높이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뭐 진짜 많아봐야 삼사십만? 그리고 이제 반 이재명 이렇게 해서 민주당 무조건 안 돼. 국민의힘 약간 그래도 극우인데 극우적으로 이렇게 생각, 계엄은 나빴지만 그래도 민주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기각돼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또한 백만 뭐 이렇게 하고 좀 더 있고.
네.
근데 사실은 이 선거라는 게 양자 대결이면 천오백만 표 정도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누가 더 많이 확장하느냐 편을, 그게 관건인 거예요.
그렇죠. 우리나라 유권자가 사천오백만이에요.
네, 네, 맞아요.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음, 음. 그래서 뭐 몇십만, 백만이 승패를 좌우할 수는 없다.
그래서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세훈 시장.
아,
오세훈 시장.
음, 오세훈 시장이 저희가 하나를 다시 보면 어, 지금 오세훈 시장은 요 문제가 걸려 있어요. 명태균 씨보다 저는 이게 사실 더 크다고 보는데, 어, 기사나, 예, 부동산 시장 과열 책임론 커진다.
음, 아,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 성급했다. 아, 오늘도 이제 기자들의, 오늘인가요? 기자들의 질문에 오세훈 시장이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백칠십여 단지에 대해서 강남구의 음, 뭐 잠실, 삼성동, 대치동 이쪽이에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이월 달에 폐지를 했는데 지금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갭 투자가 성행하고 있고, 토지거래 허가라는 거는 관청에, 구청에 다 허가를 받아야 거래가 되는, 그래서 갭 투자를 일단 막는 요런 효과가 있는데, 예, 그런데 지금 그게 해제가 되면서 막 오른다.
이 년 실거주 요건 때문에 그래요.
특히 이게 저금리, 한은에서 기준금리를 낮추는 것과 같이 엮이면서 서울시 전체 집값이 들썩인다. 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일각에서는 경, 그쪽에 아무래도 강남 삼 구에 국민의힘 지지층이 많이 사니까 어, 약간 경선에서 당원도 꽤 있을 거고, 그러면 경선에서 유리한 고지를 하기 위해서 규제 완화를 해줬냐라는 의심도 있고, 어, 오세훈 시장은 당시에 이월 달에 규제 완화, 아무래도 재산권 침해는 다른 곳보다는 영향을 받으니까 규제 완화이고 투기 우려가 적다라고 했는데 실제 예상은 틀린 거죠. 요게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어제 티비조선 인터뷰를 하셨는데 제가 그걸 보고 좀 실망을 많이 한 게 뭐냐면, 그래도 오세훈 시장은 뭐 행정으로 유능하다, 일 잘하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 이 토지거래 허가제 이제 취소와 관련해서 집값 폭등과 관련해서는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이럴 줄 몰랐어요.
예. 음. 예.
이러더라고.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집값이 폭등할 줄 몰랐대.
그러니까 그걸 사실은
그러면 왜 그동안 뭐 전임 시장들 그다음에 국가에서는 그 지역을 그렇게 묶어놨는지 그거에 대한 명확한 본인의 정책적인 생각과 판단이 없었다라는 거잖아요.
예. 음, 음.
그럼 왜 저런 판단을 했을까? 근데 대책도 대안도 지금 살펴보고 있어요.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있다가 다시 한번 도입하는 거를 검토해 볼게요.
예.
이런 식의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음.
좀 이해가 안 돼요, 이 부분은.
그러니까 사실은 경선 때문이라면, 경선 때문에 지지층이 많은 곳에 규제를 풀어줬다면 사실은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인 부동산 문제를 선거에 이용하려고 했다라는 거고, 아니면 그냥 순수하게 예측이 틀렸다. 그럼 무능한 거고. 일단 이 무능 프레임에선 빠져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좀 뼈 아프지 않을까, 이번 사건
예.
오, 오세훈 시장 무능한 분이 아니에요.
관련해.
아, 그래?
제가 봐서는 나름대로 내공이 있고, 아니요.
알고 했다라고 그러려고 그러지 지금.
저도 무능한 시장이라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무능을 본인 스스로 인정할 만큼의 정책을 했을 리는 만무하고 그냥 솔직 담백하게 본인은 말할 수 없겠으나 제가 대신 말씀해 드릴게요.
음. 아, 대신 오세훈 시장처럼 얘기해 주세요.
그렇죠. 예.
예.
저, 그 성대모사 안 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조기 대선을 앞두고 강남의 노른자 표잖아요.
예. 음. 예.
노른자 표들을 본인이 독식하려면 부동산이 최적의 처방이다. 의도된 행정 실패다.
아, 의도된 행정 실패.
예, 저 그래 생각합니다.
야, 이거 제목 나오네, 제목 나와.
네. 예.
당 경선에 있어서 강남표가 뭐 얼만큼 그 좌우할 거냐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것 때문에 토지거래허가제를 폐지한 걸로는 보이지 않고,
의도된 행정 실패. 지금 본심과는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가요?
아니, 아니 진짜로 그렇게 생각해요.
아, 아, 알겠습니다. 예.
네.
그 지역구 의원들이 요구를 많이 했어요.
아, 지역구원들이.
지역구 의원들이 뭐 배현진 의원이라든지 이거 연장 안 된다.
예.
뭐 그 지역구 의원 입장에서 그런 얘기 할 수 있잖아요.
음. 지역구원들이 나빴네.
아니, 나빴다기보다 이제 지역민들의 요구가 그거니까 이제 그런 걸 받아들이셔서 거기에 이제 명분을 얹은 거죠.
요구가 있으니까. 예. 음.
이거 재산권 침해가 있고 어, 지금 오 년 동안 해보니까 어, 그래도 거래 건수도 줄고 집값도 안정적이니까 풀어주지 뭐 이랬을 가능성이 커요.
간다. 아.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거기 잠실, 삼성동, 대치동, 청담동 묶어놨잖아요.
예. 예.
그 압구정도 아직 있는 거고.
음.
그 상태에서 어디가 그러면 그동안 집값이 많이 올랐냐면 반포요, 반포.
제일 많이 오른 건 반포죠.
예. 반포가 갑자기 확 서초구가 이렇게 올랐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이게 여기가 좀 그러니까 여기가 오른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럼 여기에 비해서 여기 사람들이 아니 우리 동네가 더 좋았는데 뭐 이런 생각 한단 말이에요.
음.
하니까 이렇게 오르는 거죠.
음.
간단하지만 예측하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을 저는 했었는데 바로 오릅니다.
음. 음.
바로. 엄청나게 오른다고 저는 느끼고 있어요.
그렇죠.
음.
이게 부동산이, 제가 예전에 부동산 기자도 한 이십 년 전에 꽤 했었는데, 어, 일단 눌러 앉아 살면 되잖아요.
엄청나게 올라요.
호가가 한번 오르고 거래가 한번 그렇게 되면 잘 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십 년 주기설이 있는 게 있을 때는 예를 들어 뭐 여기가 만세대다.
그렇죠. 맞아.
헬리오시티 같은 게 만세대인데 사실은 여기서 세 채만 거래돼도 호가를 다 올립니다. 쫙 올리면. 그럼 그 사람들은 다 올라요. 누가 저 사람 얼마에 파는데 내가 나중에 팔 필요가 없으니까 호가가 다 오르고 그럼 그게 가격이 좀 과도하게 형성되고 그러면 뭐 아이엠에프 같은 충격이 있기 전에는 절대 안 떨어지고 그 상태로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십 년 주기설이 나오는 건데, 근데 우리나라가 내수 부진에 뭐 여러 가지 있는 게 다 비용 제조, 비용 문제 다 보면 저는 가장 망국의 가장 크게 부동산 문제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비용을 쓸데없이 올리고 많은 가계들이 사실은 주택담보대출 이자감리라고 내수 쓸 돈이 없는 거예요. 집값도 사실 따지면 너무 고평가돼 있고 원래 전 세계적으로 집값의 이 기준을 내는 척도가 있는데 월급의 그러니까 연소득이 몇 배냐 이런 게 우리나라 꽤 높은 편입니다.
음.
홍콩 이런 데는 이제 도시국가니 비교할 게 아니고, 근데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부동산이 엄청나게 위험한 유증기 속에 이런 것들인데 이 부동산 정책을 실패했다. 이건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뭐냐면 상실감의 문제 같아요. 지금 뉴스를 저도 쭉 이렇게 검토를 해보면 그 오세훈 시장이 의도된 정책 실패를 한 강남 쪽은 뭐 오억 십억씩 툭 푹푹 튄단 말입니다.
그럼요.
근데 강북이나 이런 노원이나 도봉 쪽은요 집값이 의외로 떨어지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 이 서울 내에서도 양극화가 확 거의 한 떨어지고 오르는 거 하면 십억 이상이 차이가 있는 겁니다.
되죠. 음,
그러면 이런 집값을 따지는 어떤 집주인들을 떠나서 서민들이 월급쟁이들은 평생을 한 평생까지는 아니고 한 십 년을 뭐 먹고 안 먹고 모아도 일 년에 한 일억 모으기가 쉽지 않은데, 아 일억이 뭐 일억이 아니라 일 년에 한 삼, 사천 모아서 한 십 년 동안 삼, 사억을 모으는 건데 십 년 동안.
일 년에 일억을 어떻게 모아요?
근데 그냥 이런 의도된 정책 실패로 어떤 사람들은 그냥 집값으로 오억, 십억씩 쭉쭉 그냥 이득을 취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굳이 뭐하러 성실하게 일해 살겠냐라는 상실감들, 이런 게 저는 주요하고, 심지어 강남이 그런 투기 과열 지역이 되다 보니까 진보 인사도 그냥 투자를 해서 몇십억씩 이렇게, 아니 그, 그 윤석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할 정도로 유혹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양문석. 네.
그건 옳지 않다.
그렇죠. 이렇게 강남에 예를 반포, 뭐 잠실, 뭐 압구정 이렇게 오르면 우리나라는 외국은 이제 비버리힐스가 오른다. 그러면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딴 쪽은 또 그냥 안, 안 그럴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도로 하나 건너면 다 흑석동이고 어디고 다 돼요, 연결이. 그래서 특정 지역만 여기가 부촌이라도 오르는 거는 쉽지 않다. 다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은 되게 민감하게 해야 되는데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 잘 못했다. 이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 하에서 돈 많은 사람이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지역에 사는 거, 그거 우리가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이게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잖아요.
그렇죠.
상대적으로 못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고 그들이 느끼는 상대적인 박탈감은 분노로 표출되면은 그 사회적인 갈등을 더 크게 만들 수가 있는데 속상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기사 보니까 아이유 집 이백억.
음.
와, 꿈도 꿀 수 없는, 물론 돈이 많고 인기가 많으니까 돈 있으니까 그런 데 살 수가 있는데 그냥 그런 거 보면 괜히 내 자신이 좀 초라해지고 한심해지고 나는 뭐 했나라는 생각이 들고.
음. 초라해지고. 아이유한테 비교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기사들이 나오잖아.
장 소장님 제가 존경하지만 아이유랑 비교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아이유랑 비하면 아이유 집값하고 비교했어요.
아이유 집값하고, 예, 이백억.
아이유 집값 이백억, 제일 우리나라 서울에서 제일 비싼 집값이라고 하더라고요.
청담동. 음,
그, 그런 걸 보면 은근히 참 자기감도 느끼고 박탈감도 느끼고 그래서
그렇죠. 그리고 강남이 좀 안정세를 보였는데 이렇게 또 탁 오르잖아요. 그러면 지방에도 부자들이 있잖아요. 이 부자들이 싸들고 와요.
싸들고 오죠. 음.
그러니까 서울은 사실 인구가 줄고 있는데 집값이 왜 오르냐? 지방의 부자들이 음. 지방에 사놨는데 지방은 땅이 일단 넓으니까 사놨는데 오르는 폭이 작거든요. 그럼 지방의 유지들이 서울에 일단 하나 사놔. 다 하나씩 사놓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서울 집값이 오르면 사실은 상관없는 강북이나 마포 뭐 이런 것도 나중에 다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한마디만 더 하면 어쨌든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 하에서 그러한 부의 격차는 확대될 수는 없, 밖에 없지만 그래도 국가가 제도를 통해서 좀 그 격차를 좀 줄이려고 하는 노력은 최소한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음, 예, 예, 음, 음. 저도 오세훈 시장이 이제 명태균 의혹은 믿는 사람은 믿고 안 믿는 사람은 안 믿고 그럴 수가 있는 건데 예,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번 부동산은 크다.
그건 넘어갈 것 같아요.
사실 유권자의 절반이 집이 없어요. 저도 이제 민주당 의원들도 보면 자꾸 집값 올리는 정책들을 많이 내놓는데 항상 유권자의 절반은 집이 없다 우리나라에. 그걸 좀 저는 있어요.
음.
어, 아직 우리 집 어딨냐?
그걸 알죠. 예.
예, 있어요.
있어요. 예.
별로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있으면 됐지 뭐.
고마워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
네.
응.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아, 고맙습니다.